낸시랭만 모르는 남편의 과거 장자연, 성폭행, 사실혼의 진실? 옷값을 주면 또 다른 사람을 접대해. 하라는 대로 술접대에 성상납. 모든 게 악몽이었어. 엄마 제삿날에도 난 변태 X의 술접대를 하고. A 방송사가 해당 편지를 단독으로 공개했다. 지난 이천구 년 친한 오빠에게 보낸 편지를 입수했다며 장자연 사건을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렸다. 대한민국이 뒤집혔다. 드디어 진실이 밝혀질까? 진실은 밝혀졌다. 장자연의 편지는 가짜. 국과수 감정 결과 위조로 드러났다. 장자연이 아닌 왕첸첸이 쓴 편지였다. 대한민국은 다시 뒤집혔다. 해당 방송사는 오보를 인정했다. 왕첸첸. 그는 누구일까? 우선 그가 주장하는 프로필이다. 일. 파라다이스 그룹 전낙원 회장의 혼외자 아들. 이. 천구백칠십일 년 마카오에서 태어남. 삼. 장자연이 속마음을 털어놓는 오빠. 사. 위한그룹 왕진진 회장. 오. 낸시랭과 혼인신고. 다음은 디스패치가 확인한 제이씨의 실체다. 일. 전낙원 회장과 같은 성씨. 이. 천구백팔십 년 전라남도 강진에서 태어남. 삼. 장자연 활동 당시 교도소 복역. 사. 위한그룹 사무실 없음. 오. 사실혼 관계부인 존재.
그는 특수강도 강간 혐의로 총 십이 년을 교도소에서 살았다. 천구백구십구 년과 이천삼 년 강도, 강간, 상해를 저질렀다. 이천십삼 년 출소했고 지금까지 전자발찌를 차고 있다. 덧붙여 그는 횡령 및 사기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다. 다음 달 십오 일 삼 차 공판이 열린다. 이외에도 다수의 사기 사건으로 고발당했다. 현재 강남경찰서 경제팀에서 조사하고 있다. 디스패치가 낸시랭의 남편 제이씨를 추적했다. 낸시랭은 남편 제이씨를 얼마나 알고 있을까? 그녀는 이십팔 일 한 매체와 인터뷰를 가졌다. 왕 회장은 칠십일 년생이다. 남편의 어머니와 가족들이 마카오 중국 사람이다. 내년 마카오에서 식을 올릴 계획이라 말했다. 그러나 제이씨는 마카오에 가본 적이 없다. 전라도 강진에서 태어났다. 광주에서 고등학교에 다녔다. 졸업은 못했다. 어머니는 현재 장흥에 살고 있다. 제이씨는 이십 대를 교도소에서 보냈다. 천구백구십구 년 특수강도강간죄로 사 년을 살았다. 강도와 상해, 성폭행을 동시에 저지른 것. 이천삼 년 복역을 끝냈다. 그는 출소한 그해 다시 붙잡혔다. 이번에도 특수강도 강간 혐의, 징역 팔 년을 선고받았다.
복역 중에 교도관을 폭행, 일 년 이상을 더 살았다. 낸시랭은 속고 있는 걸까? 지난 이천십일 년 A 방송사는 제대로 속았다. 일명 장자연 친필 편지 사건이다. 제이씨는 지난 이천구 년 부산구치소에서 이백삼십 쪽 분량의 편지를 썼다. 장자연으로 빙의 그녀의 고통과 아픔을 서술했다. 심지어 필체까지 모사했다. A 방송사 기자 역시 해당 편지를 믿었다.
또 속은 건가? 그리고 아버지가 유품으로 고가의 도자기를 남겼다고 말한다. 아래와 같다. 관리 비용으로 이십 퍼센트를 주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보다 왜 속을까? 한 피해자는 샌내라고 말했다. 처음 만난 사람이면 속을까요? 대부분 지인 소개로 알게 됩니다. 그러다 자주 통화를 하면 어느 순간 세뇌가 되죠. 이 도자기 참 아깝다. 그런 제이씨는 바람잡이도 데리고 다닌다. 회장님, 회장님이라 부르는 집단이다. 그렇게 자신을 포장한다. 의심하면 가짜 잔고와 보증서를 보여주기도 한다. 잔고 증명은 주로 문자 메시지로 한다. 방법은 간단하다. 한 가게에서 카드를 긁는다. 그럼 휴대폰에 결제 내역이 뜬다. 이를 복사하고 잔액을 붙인다. 세가사미홀딩스 입금 내역도 만들었다. 세가사미는 파라다이스 시티에 칠천억 원 이상을 투자한 회사. 전낙원 회장의 혼외 자식임을 강조하기 이런 문자를 꾸몄다. 카드 결제 내역 문자를 보여줘요. 잔액 오백억이 찍혀있죠. 너무 단순한 수법이죠. 하지만 눈에 뭔가 씌어요.
그게 진짜 잔고로 보이거든요. 그래도 믿지 않으면 중국에서 보냈다는 감정서를 내민다. 물론 가짜다. 홍콩 소더비에서 감정했다는 평가서를 보여줍니다. 지금 읽어보니 오타도 보이네요. 그때는 기신에 홀렸었죠. 제이씨는 현재 서울중앙지법에서 사기 횡령 등의 혐의로 재판 중이다. 강남경찰서 경제팀은 또 다른 사기 혐의로 그를 조사하고 있다. 결국 낸시랭의 선택이다. 그녀의 행동에 위법적인 요소는 없다. 전과자와 만날 수도 사실혼자와 결혼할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 제이씨의 실체를 알릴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다. 또 다른 피해를 막기 위해서다. 취재에 협조한 일부 피해자 역시 같은 생각으로 움직였다. 한 피해자는 제이씨는 자신의 배경을 과대포장해 사람들을 속인다면서 낸시랭의 남편이라는 배경을 이용해 또 다른 누군가를 속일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다. 장자연, 파라다이스, 감정서 등 거짓 정보로 사람을 속였어요. 실체도 없는 것들로 말입니다. 그런데 낸시랭 남편은 실체가 있어요. 진짜 배경이 생긴 거죠. 피해자들은 덧붙였다. 연예인 남편이라는 타이틀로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할지 걱정됩니다. 다른 피해자가 생기기 전에 제이씨가 누군지 밝혀졌으면 해요.
한편 제이씨는 이십팔 일 저녁 한 매체에 낸시랭을 십삼 년 전에 만났다. 장자연은 모르겠다. 오백억도 모른다. 와이프를 더 이상 흔들지 마라고 말했다. 디스패치가 여러 경로를 통해 교차 확인한 결과 제이씨는 이천사 년 특수강도 강간 혐의로 복역 중이었다. 당시 낸시랭을 만났을 확률은 영 퍼센트다.